후엠아이 사역 팔월 이십육일 어, 저희가 오늘 아침에 저희 부부 어, 지방에 그 건강 세미나 어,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오늘 아침에 분주하게 어, 준비하면서 그 차에 같이 아침에 타고 가면서 제가 어, 한 소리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평소에는 그냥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을 정말 그 송곳처럼 칵 찌르면서 어, 저에게 어, 한 소리를 하는데 에, 저의 그 쓴뿌리가 확 올라와 어, 저의 그 입을 열으려고 정말 그 같이 또 그 어, 지방에 가지 못하게 서로가 어, 또 마음을 상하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쓴뿌리가 올라오고 있는 것을 어, 제가 참고 한 정말 그냥 잠시 잠깐 딱 눈 감고 참고 억누르고 이러면서 말을 아꼈습니다. 정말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무음의 영의 기도로 무음으로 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며 나의 마음을 진정시켜 달라고 그랬고 내 마음이 조금 있다가 편해지면서 어, 편해지면서 정말 거짓말같이 남편이 저에게 부드럽게 다가, 어, 말로 정말 어, 언제 나한테 송곳으로 찌르듯이 말한 것처럼 어, 전혀 어, 그런 내색 없이 저에게 어, 다정다감하게 다가와 말을 걸어줄 때에 그 불편함이 싹 없어졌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정말 너무너무 그 저희들이 날로 날로 체험하는 거지만 이 능력은 감히 저희들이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그 중간중간에 가면서 어 오늘 그 쓴뿌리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러한 그 여지가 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계속 영의 기도로 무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를 했고 또 남편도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 어, 잘 그, 어, 그 세미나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